프로야구 KBO 리그가 2007년부터 12년 연속 400만 관중을 돌파했다. KBO는 13일 5개 구장에서 열린 2018 KBO 리그 경기에 총 6만 1,900명이 관람객이 입장해 시즌 누적 관중 수는 401만 505명, 기당 1만 2,227명으로 늘었다고 밝혔다. 올해 400만 관중은 개막 이후 328경기 만에 채웠다. 경기 수로는 2012년 255경기, 201 1년 307경기에 이어 역대 세 번째로 적다. 지난해 341경기 보다는 1. 3경기 빠르다. 300만 관중을 달성한 지난달 26일 이후로는 73경기 만에 400만 관중을 넘어섰다. 이는 2012년 65경기에 이어 두 번째 로 적은 경기 수다. KBO는 현재 추세라면 올해는 역대 최다 관중 기록 인 지난해 840만 명을 넘어 880만 명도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